남편이 하루 열두 시간 서서 일해요. 그래서 결심했죠. 돈 많은 백수로 만들겠다고요. 미국 이티에프는 오비비비 법안 때문에 좀 걱정이었지만 미국 시장의 성장성은 무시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저 드디어 매수했습니다. 고민 끝에 저는 이 전략을 선택했어요. 브이오오, 큐큐큐, 에스씨에이치디 조합. 브이오오는 미국 대형 우량주 에스피 오백을 따라가고요. 큐큐큐는 기술주 중심 나스닥 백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에스씨에이치디 배당 성장 중심의 이티에프예요. 즉 배당도 챙기고 미국 시장 성장에도 올라타는 전략이에요. 그럼 실제로 어떻게 샀는지도 보여드릴게요. 환전 없이 미국 ETF 매수도 가능하지만 저는 환테크를 겸해서 달러로 미리 환전해뒀어요. 이렇게 하면 일석이조거든요. 환율 낮을 때 달러를 바꿔두고 나중에 외화로 이티에프를 사는 방식이에요. 달러를 매수하는 방법 먼저 알려드릴게요. 키움증권 기준이고요. 앱에 접속해서 환전 메뉴에 들어가서 달러를 환전하면 됩니다. 그 이후에 외화 주문으로 매수를 해주시면 돼요. 원화 매수 방법은 원화 주문 서비스를 먼저 신청하셔야지만 가능해요. 신청 후에는 원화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소액이라면 원화 주문도 가능하고 환율 우대를 받고 싶으면 달러 환전이 유리할 수도 있어요. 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달러로 샀고요. 개인적으로 원화 주문 서비스보다 번거로워도 달러 환전을 하는 걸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오백만 원어치 남편 백수 만들기 프로젝트에 첫 투자를 시작했어요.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운이 좋게 주가가 약간 올랐습니다. 다음 화에선 이 조합으로 월 얼마가 들어올지 배당금 스케줄까지 한번 알아볼게요. 백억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